자, 오늘은 카카시 스킨을 끼고 닌자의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는 표적을 놓치지 않는다. 하지만 병뚜껑은 놓칠 수 있지. 참된 닌자 카카시는 아 이런 총 따윈 쓰지 않는다. 닌자의 길. 어 잠깐만. 야 사스케야. 어 사스케야 그런 어야야 그런 비겁한 무기를 쓰면 안 돼 사스케야. <laughs> 자, 자고로 닌자란 기다릴 줄 아는 자. 표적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려서 그 숨통을 확실하게 끊어놓을 수 있을 그 순간까지 기다리는 자. 그렇게 참고 참다 보면 강해진다. 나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으로 말. 그래, 시대는 바뀌었다고. 그 어 현대판 닌자들은 총 쓸 수. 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냐? 이거 한번 가봅시다. 로봇 같은 게 있네. 오, 아니 패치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니야 포트나이트? 자, 봅시다. 어, 옆에 누가 있어. 어, 로봇 인기 많. 어, 사스케! <laughs> 사스케 또 내 주변에 있네. 아, 저 못된 사스케. 자, 봅시다. 오, 뭐야 이거 멋있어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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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야야야야야야야. 와, 데미지 대박. 야, 이거, 오, 샷건도 나가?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? 오, 장전 모션 멋있어. 아, 아. 자리를 바꿔 타야 돼. 아, 이거 두 명이서 조종하는 거구나. 그럼 솔로에서는 별로 쓸 일이 없나? 오, 야야야, 뭐야 이거. 오, 점프 대박. 오, 멋있어. 근데 이것도 로봇 부서지면 싸워야 되니까 총은 들고 있어야겠죠? 자, 현대판 닌자는 총을 쓰기 때문에 <laughs> 들고 가겠습니다. 닌자의 길 뭐 그런 거 다 저희 소용없어요. 예, 총이 최고야. 오, 야야. 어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바꿔 탄 다음에 미사일 다섯 발 풀 충전해서. 야, 야 이거 이거 밸런스 맞아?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? 점프해서 한 번에 붕, 오, 쿵. 대박. 너무 멋있는데? 당하는 입장에선 약간 안 멋있을 것 같긴 한데. 아, 좋아요. 샷건 이거 이 정도면 이제 내려서도 싸울 수 있죠? 쉴드만 있었으면 좋겠는데. 어, 잠깐, 누구 있어? 잠깐, 빨리 타, 빨리 타. 뺏길 수 없어. 어, 나 보호막 있어. 괜찮아. 거기 누구냐? 나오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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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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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쉴드 깨졌어. 잠깐만, 잠깐만, 야, 야. 오, 와우. 어, 어. 공격하는 자리에 쉴드 있길래 좀 오래 버틸 줄 알았더니 금방 깨지네. 큰일 날 뻔했네. 다시 이동 자리로 바꿔서 가봅시다. 아, 로봇 든든하구만. 아, 저기 누구 있어? 아, 미사일 내가 먼저 쏘는 게 낫겠지? 아, 야, 야, 잘못 눌렀다. 이거, 아, 발이, 자, 자리 바꿔 탄 다음에 했어야 되는데. 도망가! 안 돼! 거의 다 부서졌어. 한 번만 더 점프. 멀리 갑시다, 차라리. 아, 설마 아니겠지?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? 아, 아, 야, 뭐가 이러냐. 아니, 그 긴급 탈출할 땐 적어도 안 떨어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사스케! <laughs> 사스케! 뭐야? 이번엔 플레전트 파크에 있네? 오케이. 저기 가기 전에 그 쉴드 백 채우고 갑시다. 다리 앞에서 백 채우고 그 다음에 가보자고. 어디냐? 여기 있죠? 오케이. 안전하게 가보자고. 바로 후진해서 쉴드 백 채우고 갑시다. 아까는, 아, 뭐 물론 아까는 쉴드가 없어서 깨고다 한 건 아니지만. <laughs> 자, 오케이.
뭐가 나오려나? 아, 근데 이렇게 늦게 가면 다른 사람이 타고 있겠지? 어떻게 괜찮으려나? 봅시다. 어딨냐 로봇. 아, 벌써 움직이는 소리가 나는데 로봇이? 오, 아, 저기 있어. 오케이. 야, 잠깐만. 야, 저런 애랑 싸워야 된다고? <laughs> 너무 압도적인데? 이거 뭐 쉴드 백 채워서 싸운다고 해도 그냥 그냥 미사일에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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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인데 이거? 아, 이거 아, 그래. 차라리 차로 접근해서 뺏자. 오케이, 가자. 저 두 명 탈 수 있잖아. 자, 같이 같이 탑시다. 같이 타자고 말을 해보자고. <laughs> 일단은 어우, 흉폭해 아주. 내려. 오케이. 어우, 좋았어. 타. 오, 야야, 내가 무기 부분 먹었어. 오케이. 자, 잘 운전해보라고 친구. 좋아 좋아 좋아. 최강의 팀워크를 발휘해보자고. 아, 이게 약간 치사한데 근데. 야, 얘 왜 이래? 다리 부분에 있는 애 잡을 방법 없나? 음. 자, 잘 좀 걸어가봐 친구야. 어디 가는 거야? 오우, 오, 야, 수류탄 날라오는데? 어디야? 어디야 어디? 아, 저기 있다. 저 끝에 있네. 좋아 좋아 좋아. 풀 충전. 야야, 움직이지 좀 마라. 가만히 좀 있어봐. 오케이 오케이, 좋았어. 한 번 더 장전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그렇지. 그쪽으로 가. 그쪽이지. 그렇지 그렇지. 오케이. 너무 압도적인데? 너무 치사한데 이거? 아, 야, 나 아이템 널린 거 봐. 먹고 싶다. 근데 이거 먹는 순간, 이거 내리는 순간 그냥 바로 얘가 나 쏠 거 아니야? 아슬아슬한데 이거? 아, 못 내리겠다. 음. 어, 야, 야, 쟤는 또 뭐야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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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쉴드 깨졌어 친구야. 그렇지. 회피기동 좋아. 회피기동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그런 게 있단 말이야? 오, 좋아 좋아 좋아. 자, 자리까지 바꾸고. 완벽해. 어딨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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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이 친구 도망가는 거 봐. 야, 유령돼서 도망가잖아. 아니, 점프 잘해야지 친구야. 어딨어? 미사일 충전해서 쫙 쏩시다. 아, 저기 있다. 이거 잡았다. 그렇지. <laughs> 너무 최강인데 이거? 누구한텐 다 최강인데 이거 같이 타고 있는 애 잡을 방법 없나? 아, 야, 자폭 있어. 자폭. <laughs> 크크크크. 날 믿은 게 내 녀석의 실수다. 좋아요. 자폭 갑시다. 잘 가라고 친구. 크크크크. 아, 아, 이 친구 내렸네. 가까이 가서 샷건 쏩시다. 아, 야, 뭐야? 왜 나만, 왜 나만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자, 쉴드 채우고. 오케이, 먹었어. 이번엔 좀 더 잘해봅시다. 일단 시야에 띄는 녀석부터. 아, 피했네. 어, 발소리. 뭐지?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쿵. 압도적 공포. 아, 굳었어 이 친구. 살려달라는데? 가라, 가. 아니다 친구야, 네가 이거 다리 좀 조정해주라. 아, 이거 친구? 그냥 가면 그냥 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 미안해. 다리 좀 조정해주지 그랬어. 자, 새로운 먹잇감을 찾아 떠나봅시다.
차 소리. 오, 아, 이거 바로 앞에 있었구나. 오케이. 점프를, 점프를 뛰어야 되는데 잘못 뛰었어요. 오케이, 이거 이쪽으로 방향 잡아서 그 다음에 바꿔 타고 미사일 장전! 아, 저 친구 부딪혔어. 마침 잘 됐어. 야야, 이건 너무 너무 심했다. 아, 이거 로봇 이거 밸, 밸런스 괜찮은 거 맞아 이거? 아, 물론 이거 그 뭐야, 위에 타고 있을 때 쉴드 금방 깨지고 그렇긴 한데, 어, 이거 너무 압도적인데? 이거 타면은 일 등 그냥 하겠는데? 봅시다. 진짜 일 등 그냥 하는지. 자, 다음 표적을 찾아서 가보자고. 어딜로 가면 있을까? 음, 어, 낙하산 날아다니는 소리가 나요? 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벌써 반피야 로봇. 왜 이래? 어, 야야야, 벌써 삼분의 일 피가 남았어. 야야야, 아, 이거 로봇 금방 깨지는구나. 아, 그렇게 압도적이진 않네. 이거 뭘로 쏜 거야? 응? 뭘로 쏜 겁니까? 아, 전투용 돌격소총. 오케이. 아, 그렇게 압도적이진 않구만. 이거 한 탄창 부으면은 피가 삼분의 일밖에 안 남는다는 거야 지금? 호호, 그렇군요. 이거 어떻게 고치지 이거? 고치는 법 없나? 아, 이 친구 뭐야? 친구? 잘 가라고. 근데 한 탄창을 부을 시간을 안 주네. 음, 좋아요 좋아. 기름 한번 넣어봅시다. 혹시 기, 고쳐질 수도 있잖아? 기계니까 삐걱거리는 게 좀 나아질지도? 삐걱거리는 게 아니고 찌그러진 거지만, 아, 역시나 아, 안 고쳐지죠? 예. 상자 하나 먹고 갑시다. 오, 뭐야, 좋은 거 많이 나왔어. 자, 야, 이거 그러면은 좀 있으면 이거 깨지겠네. 이거 가지고 일 등은 못하겠다. 슝 궁. 와, 너무 멋있어 아무리 해봐도. 아, 이거 상자 혹시 발로 밟으면 깨지나? 아니, 어떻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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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거 빗나갔어. 잠깐만요. <laughs> 다시 한번. 아, 안 깨지나? 아, 빗나간 건가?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아, 깨지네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자, 아, 현상금 받고 갑시다. 현상금 받고 미사일로 딱 간단하게 잡아서 칠십 골드 좀 벌고 가자고. 응. 아, 못 들어가잖아. 오케이. 아, 로봇, 로봇 이걸로 안 고쳐지나 혹시? 안 고쳐지겠지? 저, 아, 야, 뭐냐? 진짜 고쳐지냐? 아니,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, 어? 이래도 되는 거야? <laughs> 어? 불을 쐬면은 철이 펴져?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더 줘, 더. 아, 야야야야, 내 로봇 지금 어 철판 피고 있는데 누구야? 어디야? 아, 너냐? 오케이. 자, 잘 가라고 친구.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잡지? 그냥 가까이 붙어, 차 타고 가까이 붙은 다음에 자폭하는 게 제일 빨리 잡는 법이다 이건. 음, 그래도 재밌는 입구. 어, 잠깐만, 하나 더 있어. 새 거야. 갑시다.
오! 좋아, 좋아, 좋아. 거의 다 왔어. 방금 낙하산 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아닌데? 충격파? 야, 잠깐만. 아, 야, 야, 야. 제가 먹으면 안 돼. 아, 야, 야, 잘못 눌렀어. 아, 이거 바꿔야 되는데 자리. 야, 미사일 장전! 야, 영혼의, 영혼의 듀얼을 해보자고. 잠깐만요. 야, 야, 취소, 취소, 취소. 내림, 내림, 내림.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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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방금 나 맞은 것 같은데? 어쨌든 뺏었어요. 아, 이번엔 내가 달이네. 적당히 가다가 자폭하자고. 좋았어. <laughs> 아, 벌써 신나는데 자폭할 생각에. 자, 가자. 일단 원 안까진 들어가야지, 친구야. 오케이. 자, 내가 이쪽으로 유도를 해줄게. 자, 저기 나타나면 잘 쏴보라고. 아, 나타났다. 오케이. 어, 둘이, 둘이 싸우고 있어. 친구야, 쏴야지. 뭐해? 그렇지. 오케이. 걔부터 잡고. 자, 얘는 내가 가까이 붙여줬다. 샷건. 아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목적만 달성하고 바로 자폭시켜버립시다. 원 안까지만 들어가는 게 목적이에요. 좋았어. 아, 저 많은 아이템을 두고 가는 게 좀 마음이 아픈데? 저, 저기 또 누가 있어? 아하, 아, 있네, 있네. 오, 어, 잡았어. 아, 이걸로 설마 싸우면은 더 빨리 되려나? 오, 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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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어. 오케이. 거인데, 거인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이게 꼬맹이들 발로 밟으려고 그랬는데 왜 안 밟히냐? 자, 아유, 방향이 안 맞냐, 왜 이렇게. 오, 야, 야, 조심해, 조심. 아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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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. 아, 원 온다. 야, 가야겠다. 야, 야, 그만 싸우고 가자. 거의 그만 쏴, 그만 쏴. 절로 갈 거야. <laughs> 어? 우리 갈 길이 멀다고. 아이고, 핫도그야, 미안해. 핫도그 가게 부셔버렸네, 내가. 자, 계속 갑시다. 아, 저기 누가 있어 또? 아, 얘 그냥 아무데나 막 쏘는 것 같은데? 거의 다 왔어요, 이제. 자폭시킬 준비합시다. <laughs> 어, 야, 아, 사람 있어. 쟤네까지는 잡아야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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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어딨어, 어딨어. 미사일 잘 좀 쏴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잡았어. 아니네. 아, 야, 이거 터지기 전에 자폭, 자폭, 자폭. 오케이. 눌렀나? 눌렸나? 모르겠다. 야, 근데 일, 일단 칸막이 세우고. 오케이, 나, 난 살았어. 아, 얘는 살았네. 아, 예, 좋아요. 살아남은 것은 나쁜 닌자 카카시뿐인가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아, 나만 살아남았구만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크, 나쁜 닌자 카카시. 자, 아, 어, 예, 누, 누구 있어? 잠깐만요. 아, 야야야. 와, 펌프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아파? 한 대 맞고 시작했네. 좋아요. 나도, 나도 맞췄어. 여기서 오케이. 아, 아, 로봇 있었으면 그냥 밟아버리는 건데. <laughs> 아, 닌자의 길 간다 그래놓고 이래도 되나? 오늘 촬영 진짜 상상도 못했던 것들 너무 많은데?